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경기도 성남시 아, 분당구 야탑동에서 보내주신 nccc 재봉틀이에요. nccc 회사에서 판매한 아, 스마트 씨씨 일팔육칠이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많은 사용감으로 아, 이분께서는 아, 재봉기 실이 이렇게 예, 보통 가정용미싱 실을 쓰셨어야 되는데 나이롱 실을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밑에 아, 북식 가마 쪽에 어, 스크래치 이제 그 에러가 막 뜨고 실이 엉키고, 예, 북집이라 하죠. 법인은 예, 북집 전체가 이제 손상된 이런 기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패 꽂이를 보통 이제 요 상단에 놓고, 요거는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데요. 여기다 놓고 아무래도 수평감하니까 속도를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 페달 속도 조절을 잘 못 하시는 분들 빠른 속도로 기계에 페달을 밟아서 고장이 나는 수가 있어요. 실이 엉킨 상태에서 막 페달이 밟아지게 되면은 기계 전체 손상이 가죠. 우측으로 돌려서 요거 이제 북실을 감는 모양이죠. 우측으로 돌려주고, 예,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때 역시 조금 기다리시면서 요 속도를 저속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빨리 하면 실패도 뛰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감아진 실을 예, 빼줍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 북집이라 그러죠. 아, 북, 북토리 이렇게 감은 걸 요 방향으로 해서 손으로 꼭 눌러주고 요 틈새로 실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위에 실을 끼워야 되겠죠. 일 번에서 나와주고 올라가죠. 이 번 위로, 삼 번 실채기 안에서 바깥으로, 그러니까 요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홈 속에 꼭 들어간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바늘을 상단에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제일 높은 자리에 놓고 실끼기 장치를 이용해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바늘의 실을 자동 실끼기 장치를 이용해서 실을 걸어주고 폴리를 몸쪽으로 돌려서 밑에 실을 같이 올려주게 됩니다.
노루발을 올리고 그대로 두 개의 실을 뒤로 밀어주고 북치 커버를 씌워주고 옷감을 노루발 밑에 넣어주고, 예, 전자미싱의 그런 이제 컴퓨터 미싱이라고 하죠. 컴퓨터 미싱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아, 속도를 빨리 하면 절대로 되지는 않겠습니다. 직선 바느질 정상적으로 나오고 오 번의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예, nccc 스마트 재봉틀, 예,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예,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버록 스티치죠. 늘 말씀드리지만 이 속도 조절기를, 아, 속도를 빠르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많은 기계들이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바람에 휘어서, 예, 고장이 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감당을 못하죠. 속도 제어가 안 되면 이렇게 저희들이야 이 정도 속도를 놓고 하지만 가정에서는 서서히 중, 중앙 정도의 중간 맞춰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리가 잘 됐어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으로 보내지는 nccc 재봉틀, 예, 스마트 씨씨 일팔육칠이라는 기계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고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